문해학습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의 대중교통 이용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시내버스 이용하기, 그 중에서도 대중교통 환승하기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실 때 갈아타지 않고 가기도 하지만 중간에 다른 대중교통으로 환승해본 경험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때 환승 시간을 넘기진 않았는지, 환승 요금이 제대로 적용되었는지 궁금한 적은 없으셨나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환승이 적용되고 어떻게 하면 환승이 적용되지 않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중교통의 환승 혜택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요. 교통카드를 사용해야 환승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버스에서 내리실 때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찍으셔야 합니다. 교통카드를 찍지 않으면 환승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중요하니까 꼭 잊지 마세요. 다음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환승은 몇 번까지 가능할까요? 네, 정답은 수도권 기준으로 버스와 지하철을 포함해 최대 4번까지 환승 가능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있어요. 같은 번호의 버스를 다시 탈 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대신 번호가 다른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했다면 환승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100번 버스를 탔다가 다시 100번 버스를 탈 때는 환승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100번 버스를 타고 100번이 아닌 다른 번호의 버스를 이용하거나 지하철을 이용 후 100번 버스를 타는 것은 환승 혜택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갈아타는 시간도 중요한데요. 30분 이내에 갈아타야 적용됩니다. 예외로 오후 9시부터 오전 7시 사이에는 1시간 이내에만 갈아타도 환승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둘 게 있는데요. 환승이 된다고 해도 항상 완전히 무료는 아닙니다. 기본거리 이상 이동하면 이동거리에 따라 약간의 추가 요금이 발생한다는 점도 기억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사실, 하차하실 때 교통카드 찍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